치킨 한 마리 삼만 원 시대에
단돈 만원에 비비큐 치킨을 뷔페로 만든 자영업자가 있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
경기도 부천에서 비비큐를 운영 중인 한 점주.
그에게 위기가 닥침. 배달할수록 손해를 보고 있었음.
배달 어플 수수료와 배달비에
순이익은 사라지고 매장은 적자 늪에 빠짐. 배달로는 답이 없다
생각한 점주의 고육지책으로 꺼낸 카드는 배달앱 수수료를 아끼고
바로 뷔페. 그만큼 직접 오는 손님에게 아낌없이 주자는 전략이었음. 하지만 시작부터 제육볶음 등
난관에 부딪힘. 다양한 메뉴를 넣었다가 그 방향은 안됩니다.
본사의 제재로 단 이틀 만에 영업 중단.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음. 본사와 소통했고 마침내 본사의 도움으로 비비큐 메뉴 중심 뷔페를 다시 오픈. 그리고 대박이 터짐. 황금 올리브 무제한?
거기다 소떡소떡 치즈볼까지?
소문은 에스엔에스로 확산돼 방송, 유튜브 먹방, 바이럴이 폭발하며 치킨 오픈런까지 등장. 하루에 오백 명 이상 줄이 몰렸고 매장은 전국 hot place로 떠오름. 이걸 본 본사도 움직이기 시작함. 정점주의 실험은 결국 비비큐의 새로운 방향이 되었고 적극적으로
현재는 본사에서도 치킨 뷔페를 검토 중이라고.